짠짠짠짠. 자, 이 조금만 좀 참으면 한 200, 300원 정도, 예, 금방 쉽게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200, 300원이 아니라 2, 300만원. 예. 스토리 모드를 프리 플레이로 한 두 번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Buddy.
자, 여기는 몇 개가 필요한가? 아, 지금도 할 수 있는 거구나. 아, 다음에 오자, 다음에. 예. 이거 열어만 놓고, 예, 어딘지 모를 수가 있어요. 예. 지금은 저렇게 블럭이 막 움직이니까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 아, 저렇게 숨겨진 게 저렇게 하는 거였지. 예. 이것도 댓글로, 예, 어떤 분이, 구독자분께서, 예, 알려주셨습니다. 전 이것도 모르고 있었어. 그냥 당연히 그냥 풀려 있는 게 있는 줄 알았는데 골드브릭에 따라서 숨겨진 스테이지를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난이도나 그런 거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집니다. 짠짠. 자, 이거 사진 찍는 거 하다 보면은 날아다니는 것도 좀 늘고요. 예. 구경도 많이, 지리도 굉장히 익숙해지겠는데? 짠. 자. 자, 사장님 또 편집장님인가? 그자. 짠, 95개. 예. 자, 이거 좀 너무 지루해지죠? 예. 옆에 우리가 풀어놨던, 예, 여기 데일리 비글 들어가 봅시다.
Hey, it's me with more tales from the pool. Over at the Daily Bugle office, Agent Cool for School is making sure Doc Ock cleans up the mess he made. Now, you kids better clean up this mess or I'll tell everyone your middle name is Olivia, and you buy all Nick Fury's eye patches.
Hey, you got a vacuum cleaner on one of those arms?
Doctor, shall we start to clean up this mess?
What an insufferable indignity for such a superior intellect.
자, 컬슨 요원하고 닥터 옥토퍼스가 팀이 되나봐요. 아, 이게 지금 그것도 프리 플레이로 한번 다시 들어와야 되는 거구나. 예.
아, 야, 진짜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예. 이 지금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의 이 광대한 이 게임 스케일에 정말 놀라고 있습니다.
Will avenge you.
예. 오, 야, 이런 걸 갖고 있었구나. 컬슨 요원은 너무 느린데? 네가 좀 부셔봐라. 일단 진짜 100% 하려면 한 200, 300편 돼야 될 것 같아요.
Hey, Doc, you want to help clean that window?
Very well. I shall prove that even my cleaning skills are superior to all.
자, 유리창을 닦는 아주 대단한 능력이 있다 그러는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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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차피 여기는, 예, 지금 캐릭터를 바꿀 수가 없으니까 뭐. 자, 이거까지 조립해주고요. 부셔. 잘 안 부서진다. 다 됐다. 마저 완성을 해주면 뿅. 조립을, 예.
That's better. No more pigeons stealing my lunch.
뿅뿅. 야, 컬슨 요원은 역시
Get me to my desk. I've got public figures to undermine and employees to overwork.
특수요원답게, 예, 특수 능력이 있진 않지만 좋은 무기를 갖고 있죠. 이거 저거 누구지? 야호, 신나는데?
Well, Mr. Big Shot. Looks like you've collected enough Lego studs to earn true believer status.
야,
I don't know who keeps leaving them everywhere. All I know is that I want them.
25,000밖에 안 되는데 true believer네. 빰빰빰 빵빵.
Ah, so that's what it does.
짠. 자, 지금 4개가 더 남았는데 뭐지? 불 끄는 거랑 뭐 하다 보면 나오게 되겠죠?
이건 할 수 없는데. 아, 저거. 오케이. 조립해. 자, 또 쉴드 요원답게, 예, 항력이 좋겠죠? 자, 뽕, 뽕. 좋았어. 되고 있죠, 지금. 예. 좀 빠르게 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냥 부시면 끝나는 건가? 자, 지금까지 2개 됐죠? 예. 아,
That's what it does.
같은 팀이니까 사이좋게 지내라. 자, 이거는 뭐 둘이는 안 되는 거죠? 아니, 되는 거구나. 자, 이거 당겨야 되는 거잖아. 아닌가? 프리플레이에서 스파이더맨이나 미스터 판타스틱으로 바꿔줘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 됐나? 자, 펌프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부셔버리고. 자, 여기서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죠?
Fix that photocopier, too, while you're at it.
Was it damaged in the attack?
자,
Yes. And so is my private jet. Can I get a new one? Good work.
복사기 고쳐내라고 했죠?
Want me to print you a signed photo of me?
예, 복사기까지 3개
$6 each.
부셔버려요, 복사기. 야, 복사기 대단한데? 됐어. 짠.
I'm glad.
문까지. 예, 4개 됐네요.
Time fixing that.
You're welcome.
짠. 이거는 분홍색으로 움직이는 거 보니까 진 그레이나, 예, 그런 telekinetic power가 있는 캐릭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닌가? 아니구나. 네가 할 수 있니 이거? 이걸 들어서 올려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캐릭터를 바꿀 수가 없는데요?
어쩌야 되는 것인가? 뭔가 또 놓친 게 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비켜봐. 너 쏘고 싶은 게 아니야. 자, 저거까지? 딴딴. 자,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컬슨 요원이 할 수 있는 건가? 밖에서 저거 당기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여기는 아닌 것 같고. 근데 왜 K가 안 나오지? 이렇게 내가 직접 하는 거구나. 자, 문 열어주세요. 됐어, 됐어. 조립해. 청소기? 아, 이런 것들.
The floor could do with a clean.
아, 저런 지금 지저분한 것들을 청소기로 싹 쓸어버리면 이번 스테이지 마무리가 되겠네요. 예. 그건 네가 해. 이거 차처럼 조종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다행히 또 후진이 되죠? 쉽지 않은데? 됐나? 아씨. 쉽지가 않아. 뒤로 되나? 됐어, 됐어. 아. 어이구. 됐지? 아, 잘한다, 잘한다. 됐어. 오케이, 예.
Boy, I never thought we'd get that dried cat food off the ceiling. But hey, you could eat your dinner off that floor now.
Great job, ladies. I take back everything I printed about you. Doc and Coulson, I like you. You can marry my sister. Have a 50% discount off a full subscription to the Daily Poodle.
50% 할인해준다고 그러죠? 데일리 비글. 그리고 컬슨이 마음에 든대요. 그래서 자기 딸이랑 결혼하라고 그러는데 아주 싫죠. 예. 장인이 저런 양반이면, 예. 에이전트 컬슨, 오케이. 조나 제임슨, 빰, 빠라빰, 빰.
Excelsior!
98. 예. 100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빰빰빰. 슈. 따라. 그냥, 아, 진짜 아무런 미션 없이, 예, 그냥 좀 돌아다니고 싶어요, 이제.
Oh, look what the kids are
너무 이 수치화된 목표만, 예,
Not cool.
목적으로 달려왔더니 좀 힘드네요. 예. 뉴욕시를 그냥 진짜, 퍼센트 생각 안 하고 좀 구경 좀 해봐야겠다. 자, 저기 누가 있네? 근데? 아, 여기 못 가는구나.
The bridge is under repair, buddy, and it's due to take a long time.
이거 왜 못 가, 저쪽으로. 하여튼 다리 공사 중이래요. 예. 다리 멀쩡하구만. 야, 이 차 뭐야? 브롱. 자, 이 아래에 있는 골드브릭이나 또 찾으러 가볼까요? 어딨나? 여기 어디가 표시된 것 같은데? 여기 밑에가 또 있나? 아니면 위인가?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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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는데? 밑인 것 같죠? 이 밑인데?
Hey, you're walking here. Hey!
자, 이쪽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저거 그 지하도로? 아닌데. 아예 안 보이죠? 어쩔 수 없어. 짠, 짠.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거. 여기는 빌딩 위인 것 같은데. 자, 또 올라가 봅시다. 이렇게 빠르게. 여기지, 여기? 짠. 어디 있을까요, 이게?
Try using your laser to cut a shape out of that.
뿅. 레이저를 이용해서, 예. M? 짠. 아, 예. 이거. 베놈. 오케이. Nice. 몇 개 됐지? 거의 100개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얘는 도대체 이 거미줄을 어디다 던지는 거죠? 바꾸자. 정신없다. 아이씨. 마크 6 12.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볼까요? 그 사진 찍는 거는, 예, 다음에, 예, 진짜, 할 거 없을 때 그때 하죠. 예. Brick을 우리가 여기 밑에 5개 지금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거긴 한데 좀 너무 지겨워요. 예. 짠. 이거 뭐니? 쭉, 아, 예. 그래. 싸워줄게.
Mutant, anyone? Anyone here a mutant? We'd very much like to destroy you.
그 다음에 이제 토르.
Mutant, anyone? Anyone here a mutant?
토르야. 됐다.
We'd very much like to destroy you.
빨리 먹어, 빨리 먹어.
Anyone? Anyone here on We very much like
자, 오, 100개, 100개. 예, 드디어 골드브릭 100개를 달성을 했습니다. 예. 빰빰. 250개 중에 100개. 뽕뽕뽕. 자, 100개가 됐으니까, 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숨어있는 스테이지가 또 있겠죠? 100개 기준으로 해서.